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페셜 솔저 라이크 하고요. 오늘은 칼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전에서 무슨 맵 할까요? 역시 이 맵이 짱이죠. 네, 그러면 이제 특별 게스트를 모셔오겠습니다.
전 방구예요.
어쨌거나 호박냥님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 제가 방구예요.
아, 네. 방구를 나 강하탄, 아, 이거 하지 말자.
1대1이에요?
제 진짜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, 아.
1대1이에요, 근데?
네.
아, 1.
칼은 역시 버튼이죠.
나 자동이에요, 또? 아.
아, 버튼으로 바꿔요.
버튼이 뭔데요?
스페셜 솔저 완전 초보네요.
저 이거 처음은 안 하지만 초보인 거 몰라요?
네, 몰랐어요.
저 있다. 와봐.
님이 나와보세요.
점프.
전 여기서 가만히 있겠습니다. 전 여기서 가만히 있겠습니다.
점프. 짜짜짜짜짜짜.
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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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점프. 짜짜짜짜. 어떻게 했어? 아, 여기로.
네, 참으로, 어딨어?
내가 불러하잖아요. 내가 더 못하는데.
네, 사실 저게 제 진짜 계정입니다.
짜, 짜, 점프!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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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!
참으로, 스스로는 아무리 무기가 좋아도 실력이 안 좋으면 바꾸라고요?
자요, 바꾸자요. <laughs>
안 돼요.
아, 무기가, 내가 더 못하는데 무기가 더 좋네. 어떡해요. 아, 당연히.
아니, 이게 유튜브잖아요. 그러니까 유튜브 할 때는 부계정으로 한다고 쳐요.
랄랄랄랄 토네이도.
근데 이제 편하게 말해도 되죠?
랄랄랄랄 토네이도.
야, 호박냥. 야, 박냥아.
토네이도. 왜, 방.
아, 야, 호박아.
저기 있네.
일단은 스스로 첫 번째 규칙이 뭐야?
방심하지 마라.
어, 맞았어. 두 번째 규칙이 뭐야?
아, 왜 안 되지?
안 되지.
선생님.
안 되지.
선생님, 살려줘.
이제 참고로 이거 제가, 네, 여러분, 참고로 저는 초보입니다.
가마탕 쓰면 안 돼?
근데 왜 호박냥님이 아주 잘 죽는지 알아요? 그냥 호박냥님이 못하는 겁니다.
아니에요. 무기가 세서 그래요.
No.
아니.
여기 있을 건데. 여기 있을 건데.
네, 거기 있을 거라고 하는 호박냥님. 하지만 전 뒤에 있어요.
나 졌어.
네, 인정 안 해요. <laughs> 네, 압니다.
나 졌어.
진 거.
나 졌어.
네, 안다고요.
강화탄 쓰고 싶다.
그래요? 써요.
근데 이거 준혁이 대전이 아니에요?
네. 제 왜 옛날 닉네임을 말하죠? 갑자기 준혁이 형이라고?
양꼬치. 미안합니다. 난 여기 숨어 있을 거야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이미 끝났어요.
3대0.
아, 칼전 나 못한다니까요?
알겠어요. 그러면 제가 똥무기로 바꿔줄게요. 똥무기로.
인기 있는 박준열인데요?
일단 이거는 A급으로 바꿔줄게요. A.
저리요. 인기 있는, 아니,
네. 그리고 샷건은 B급으로 바꿔줄게요. 근접무기는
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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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나가간다.
삽으로 바꿔줄게요. B급이에요. 참고로 A급, B급, B급이에요.
슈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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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, 슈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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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잠깐, 이거 칼전입니까? 아, 괜찮아요. 저 칼 B급이에요. 그거. 네, 저는 골든 삽을 했습니다. 골든 삽.
난 나무 꽃대기.
강화탄 딱 하나만 써줄게요.
아, 하나. 아무나 쓸 거 그랬나.
쑥, 쑥,
가드 쓴 거 아니기 위해서.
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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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. 네, 전 아까 전에 제가 있던 곳에 있습니다. 쑥, 쑥. 하지만 이거 데미지가 높다는 거는 잊지 말아주세요. 잠깐만. 오, 꽤 하는데요? 제가 무기를 바꾸니까 꽤 하는군요.
나 6피다.
오, 에?
나 6피다.
6피요? 이것도 B급인데 꽤 데미지가 나가죠?
6피, 6피야. 오지 마라. 오지 마, 또 사스케.
오지마토 사스케는 누굽니까?
나루토지. 아, 나루토 아니구나. 타루토인가?
뭐야, 거기 어떻게 올라왔어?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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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알았잖아.
어떻게 올라왔어? 너라면 못 올라올 줄 알았는데.
조시부활. 조시부활.
네. 왜 자꾸만 준혁이 형이라고 하죠?
울롤롤롤. 아니, 옛날 이름이 생각나서 그런 거죠.
네. 뒤 조심.
어디냐? 갖다 쓸 거야.
나이스세요. 맘대로요.
갖다 쓸 수밖에 없어.
뒤 조심.
그냥, 잠깐만.
갔다, 근데. 오, 와. 일로 와.
아, 거기 어딘데요?
아이, 기회.
요?
아, 둘이 다 맞았어.
올. 잘하는데? 요? 호박냥님, 제 닉네임이 냥코케이잖아요.
네.
왜 냥코케이인지 알아요? 제가 양코를 좋아하잖아요.
네.
근데 지금까지 양코 영상을 거의 올린 적이 없네요.
한 번, 네 번 올린 것 같은데?
4번이요? 아닌데. 아닌데.
그 발키랑 그리고 그 3장 깨는 거.
아, 그러네! 그러네! 많이 올렸네! 이렇게 많이 올린 건가?
네 번 많이 올린 거죠. 룰룰룰로 젤리 나가신다.
죽어, 임마!
슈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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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아니라 모르겠다. 보석을 써야겠어. 나의 부계정이지만.
아, 뭐야.
네, 부계정이지만 이대로 무승부로 끝낼 순 없어.
아, 제발 웃음으로 끝내자.
너 어딨어? 마지막으로 맞짱 떠.
18, 17, 16, 15, 14, 13.
아, 빨리. 빨리 맞짱 뜨자고.
오, 근데 준영이 어디 있는데?
아, 나 네 기지에 있다고.
저기. 아, 가고 있었어요. 아, 가고 있었다고요.
네, 오늘은 호박냥님 때문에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가고 있었.
고급보급 하나 가야지. 어디 저기서 A급! 빠바빠바 뭉시급. 빠바빠바빠바바.
전 블루스타즈를 하겠습니다.
네, 잘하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
로블럼브.
안녕.
블루스타즈 로블럼브 생겼어요.
응, 알아요.
알죠?
그러니까 비키세요.
아야.
네, 그러면
아, 세운 캐릭터가 안 나왔다.
그냥 조용히 하고 비키세요.
네.
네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
끝. 끝.
그러면 안녕.